박준영 전 전남지사가 새정치민주연합이 이미 사망 선고를 받았다며 탈당을 선언했습니다. 친노 주류 세력에 대한 반감으로 지역 전 현직 의원들의 탈당설도 잇따르고 있어 연쇄 탈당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. 한신구 기자의 보도입니다.
박준영 전 전남지사가 새정치민주연합 탈당의 첫 스타트를 끊었습니다.
그런 날입니다. 그러나 오늘은 불행하게도 제가 새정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, 사랑하는 오늘의 새정치민주연합의 모습, 모습은
박 전 지사는 새정치연합은 지난 몇 차례의 선거를 통해 이미 사망 선고를 받았다며 자신의 탈당이 고뇌하는 많은 인사들에게 새로운 계기가 되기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.
제일 야당의 현주소에 대한 저의 참담한 고백이자 야권의 새 희망을 일구는데 작은 밑거름이 되겠다는 각오를 표현하는 것입니다.
당로 친노 세력과의 갈등 등으로 박 전 지사의 탈당은 이미 예견됐던 상황. 그렇지만 지난 팔 일 박 전 지사가 박주선 의원과 박광태 전 광주시장, 정대철 상임고문 등과 회동을 갖고 신당 등을 논의한 것으로 알려져 이들 인사들의 추가 탈당 여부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.
오일팔 민중항쟁 지정곡과 관련.
국민의 지지를 새정치민주연합이 회복할 수 없다. 그렇다면 새정치연합을 대신하는 정당을 만드는 것이 정치인의 도리고 유권자에 대한 책임이다.
지난 사 이구 재보선 참패 이후 전통적인 텃밭의 민심 위반이 구체화된 데다 최근 실체도 없는 신당에도 밀린다는 여론조사 결과까지 나오면서 탈당이나 신당 창당 움직임도 빨라지고 있습니다. 이런 가운데 당 중앙위원회는 오는 이십 일 각 계파의 이해관계가 얽혀있고 반발도 거센 혁신위원회의 혁신안을 논의할 예정입니다. 이 혁신안의 통과 여부가 연쇄 탈당으로 이어지는 도화선이 될지 일단 수면 아래로 잠복할지를 가늠하는 시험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엠비씨 뉴스 한신구입니다.